백육십팔 센티미터 아이폰 케이스. 변색에 강한 후면 피씨 소재와 충격 흡수에 우수한 측면 티피유 소재를 사용한 맥세이프 케이스와 그립톡 카드 케이스 거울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일체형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야. 덜렁거리지 않고 정말 튼튼하게 고정됐어. 카드 수납 최대 두 장 가능하고 스스로 빠지지 않아서 안전해. 카드가 한 장만 들어있을 때는 옆에서 밀어주면 잘 나와. 측면 티피유 소재라서 넣고 빼기 쉬워. 충전부, 볼륨 버튼, 전원 버튼, 카메라홀 등 일체감이 우수하고 자세히 보면 미세도트 처리가 유막현상 방지를 해주고 있어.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모든 케이스 버튼감은 힘듦없이 부드럽게 누를 수 있지. 단단해서 누르기 힘든 타사 제품과 다르게 두 가지 버튼 타입 모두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해. 맥세이프 그립톡 케이스 자력은 강력해서 무거운 무선 충전기도 들 수 있을 정도야. 참고로 자력이 너무 강하면 자석이 떨어지는 등 문제가 있어 적당한 수준이 좋다고 해. 스탠드 기능도 가능한데 하트 모양에 따라 미세하게 각도 조절도 가능해. 휴대폰을 오래 들고 있거나 평소 팔 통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스탠드 기능이 있는 그립톡을 사용하면 좋아. 지금 아프지 않더라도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현상이 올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게 좋을 거야. 영화를 볼 때 사용하니 정말 편리하더라고. 스트랩 홀도 있어서 액세서리도 걸 수 있어서 좋아. 다양한 백육십팔 센티미터 그립톡 일체형 케이스를 사용해봤는데 모두 내구성이 좋았어. 가성비가 좋아서 기분에 따라 교체하는 재미가 있지. 모든 디자인들의 인체 퀄리티가 선명하고 깔끔해. 맥세이프 충전 인식은 당연히 잘 되지.
그립톡이 튀어나와 있음에도 카드 케이스를 제거하지 않고도 지하철 카드 인식을 매우 잘 해내고 있어. 우연일까 싶어 다른 지하철역서도 많이 해봤는데 잘 인식해. 하지만 버스에서는 카드 케이스를 제거해서 사용해야 인식했으니까 참고해. 거울 그립톡이 있으니 수시로 얼굴 체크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 여러 지하철역과 버스를 이용해본 결과 역시 맥세이프 부착 상태로 지하철은 인식 잘하고 버스는 분리해서 사용해야 했어. 그립톡에 거울까지 달려있는데도 가벼워서 정말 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어. 인쇄된 클리어 맥세이프 케이스는 일반적인 무게야. 삼백육십 도 풀 커버 케이스라서 모든 면이 지면에 닿지 않고 모든 엣지 마감들이 날카롭지 않아 거슬리지 않아서 좋아. 카메라가 바닥에 닿지 않는 단차 설계는 당연하고 낙차 충격 흡수를 돕는 에어범퍼를 칭찬해. 내가 사용 중인 케이스 두 가지 타입이 다르게 생겼지만 둘 다 에어범퍼가 있어. 맥세이프 자력이 강력해서 셀리를 갖고 고가의 장비와도 잘 사용 중이야. 네오디뮴 자석은 역시 강력해. 요리하거나 작업할 때 눈에 보이는 위치에 맥세이프 거치를 하면 정말 편리해. 구매할 수 있는 소개할 건데 소개 외에도 판매하는 곳이 많기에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 참고로 백육십팔 센티미터는 핫트랙스, 예스이십사, 영풍문고 등 유명 온라인몰에서 편하게 구입할 수 있어. 물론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오프라인 매장도 핫플레이스마다 있으니까 스물네 시간 언제나 쇼핑하거나 데이트하면서 구경하기 좋아. 맥세이프 케이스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 말해줄게. 바로 네오디뮴 자석이 걸림없이 내부로 들어가 있냐는 거야. 백육십팔 센티미터 맥세이프 케이스들은 겉에서는 만져지지 않는 내장형이고 안쪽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라서 떨어질 위험이 없어 안심할 수 있어. 카드 케이스 역시 걸리는 부분이 없어 떨어질 염려를 안 해도 되지. 혼밥을 할 때 다들 휴대폰 보면서 밥 먹듯이 나도 거치대 기능을 아주 잘 사용하는 중이야.
설날 이벤트 및 다양한 프로모션이 있으니 홈페이지를 들어가봐. 스물네 시간 운영 중인 매장을 방문하면 셀 수 없이 많은 제품을 구경할 수 있어. 귀여운 곰쥐가 반겨주네. 인형도 있고 워치 제품들도 정말 귀여운 게 많더라고. 가성비 좋은 recycle 코너에서 그립톡과 케이스 등을 볼 수 있었어. 키링이나 자비츠도 있는데 역시 곰쥐가 제일 귀여웠어. 충전 관련 및 보조 배터리도 만날 수 있고 에어팟 케이스까지 없는 게 없었어. 맥세이프 자력이나 케이스 그립톡을 체험해볼 수 있다는 게 오프라인 매장의 최대 장점이야. 역시 눈으로 보고 사는 게 후회 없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강력한 자력의 귀여운 캐릭터 케이스를 원한다면 백육십팔 센티미터가 좋은 선택이 될 거야.